고린도 전서 11장. 내가 그리스도를 보호하 자가 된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은 자가 되라. 너희가 모든 일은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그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키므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과금은 뭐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시여, 여자의 머리는 남자여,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의 심이라 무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물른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묻고 기도나 여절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느니라 만일 머리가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나 깎을 것이요 만을 깎거나 민는 것을 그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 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아니하거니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오. 내 네, 여자가 남자에게서 았으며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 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사 아래에 있는 저를 그 머리 위에 돌진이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한 라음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만 한느니라 그러고 모든 것인 하나님께서 난, 내게서 나는 이랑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르지 않고 여하이에게 기도하는 것이면 또 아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않냐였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지 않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모든 교회는 이런 관례가 없는 이라 내가 명하는 이 일을 너희를 칭찬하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 모임이 유익히 못하고 못되고 도리어 해로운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 모일 때에 너희 중인 분쟁이있다함을 듣고 먼, 어느 정도 믿건이와 음, 너희 중에 파은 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을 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러니까, 런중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뭐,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 의 만찬을 갖다 먼저, 음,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없 여기고 긴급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리야? 너희를 칭찬하라. 이것을 칭찬하지 않으라. 내가 너희에게 접한 것은 죽게 받은 것이니 곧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다 축사하시고 이때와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 니내 네, 몸이니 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함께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지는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데네 언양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였으니 너희가 이 닭을 먹음에 이 잔은 를 마실 때마다 주의 주거심을 그가 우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기 않게 마시는 자는 주의 인과피해 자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그 잔을 마실 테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약한 자는 병든 자가 많고 지금 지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렸으면 판단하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자 것은 적게 징계를 받은 것이니 이는 우리로 인제 세상과 정계정의함을 받지 않게 하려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음, 먹으러 모일 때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 이는 너희 모임이 판단받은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바크 밖에 열두는 내가 언제까지 음, 갈때 바로 잡으리라. 아멘.